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로 막 그 효과적인 막 그런 건 아니고 진짜 오랜만에 제가 그동안 코로나십구 때문에 영상을 안 올렸는데 사실 코로나십구 때문이 아니라 콘텐츠도 있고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밖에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콘텐츠도 고민하고 그랬었는데 오늘 그 콘텐츠를 찾았습니다. 바로 제가 오늘은 코로나십구 시대 때 가장 필요한 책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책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네, 책을 가져왔는데요. 너무 티났나? <laughs> 멈춰간 게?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음, 이 책은 우한시에부터 시작됐잖아요, 코로나가. 그래서 우한시에 살고 있는 학자들, 의사들이 이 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감수가 가천대 길병 감염내과 교수 엄중식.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중국에서 시작되어 우리나라에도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십구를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발원지이자 가장 큰 유행 현장에서의 경험이 필요하다. 우리나라와 법령, 의료체계, 지역사회 환경 등에서 다른 점이 많지만 우리보다 먼저 코로나십구에 대해 유행을 경험하며 정리하는 데 보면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본다. 여기 아까 여기 있죠. 이 사람이 이 말을 했어요. 이게 언제 나왔냐면요. 이게 여기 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도 나왔어요. 일월에 나와서 이게 전자책 오천만 조회수 기록, 최신 연구자료 업데이트라고 써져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개인적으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책을 읽고 싶었는데 마침 이 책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진짜 너무 기대돼요. 그러면 같이 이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장 그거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 순서가 백삼십오. 여기 보시면 일 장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양과 일 장으로 써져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랑 일구랑 무엇일까? 이게 잘 안 보여도 이해를 해 주시, 주세요. 음, 일 번을 여기 보시면요. 호흡기 바이러스는 무엇일까? 그러니까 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밑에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의 구성은 어떻게 했냐면 여기 위에 질문을 만들고 여기 아래 설명하는 그런 방식으로 책을 만들었어요. 책을 만들었네요.
여기 보시면 아까 보시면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쓰리디 이미지고요. 여기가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여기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coughs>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이 책을 좀 둘러봤어요. 이 책을 좀 둘러봤는데요. 아까 코로나십구 의심되면 자가격리도 나오고 아까 막 마스크가 있더라고요. 마스크에 대한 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저한테는 보이지만 여러분들 안 보일 수 있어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마스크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단할 수 있을까? 라고 돼 있고요. 여기 종류가 나와 있네요. 일단 먼저 나인 아닌데 엔 나인파이브 마스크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 마스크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베이비 밸브가 없음하고 베이비 밸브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오, 이, 여러분 이거 저희 집에 있는 마스크네요. 이 엄, 어머니가 메르스 때 이 마스크를 사두셨더라고요. 미국에서 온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효과 기능 볼게요. 효과 기능은 약 영 점 사 큐엠? 입자의 미세 입자를 구십오 퍼센트 차단한다. 백 퍼센트가 아니네. <laughs> 그게 좀 아쉽다. 그 다음에 여기가 그래도 이건 효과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가 흔히 쓰고 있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에프는 평균 영 점 사 큐엠의 미세 입자를 구십사 퍼센트 차단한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제 밑에서 볼게요. 여기 밑에 보시면 면 마스크, 면 마스크가 있어요. 이거 막 어디 코로나 바이러스가 거기 무슨 방송 보시면 이거 나왔는데 어, 저도 잘 모르겠고요. 어, 이거 면 마스크 보시면요. 면 마스크가 제가 마트를 돌아다니면서 면 마스크 쓰신 분들 몇 번 봤어요. 면 마스크는 여기 일단 얘는 기능부터 볼게요. 방음 보온 효과가 있고 먼지 등 비교적 큰 입자를 차단한다. 먼지, 연진 분말 등 비교적 큰 입자만 차단한다. 마, 면 마스크가 큰 입자만 차단하지 그래서 큰 입자만 만약에 차단하면은 제 바이러스가 한 요만 엄청 쬐끄만데, 음, 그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좀 쬐끄마거든요. 그래서 얘는 미세먼지도 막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미세먼지 황사 막 이럴 때는 면 마스크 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면 마스크가 제가 여기 보기로는 면 마스크가 여기서 그게 제일 작아요. 긴 효과가. 그래서 효과가 제일 작고 그다음에 효과가 제일 작아요. 그래서 대부분이면 효과가 제일 여기 보시면 순서대로 있는 거예요. 돼요. 효과 일 등, 이 등 뭐 이런 거. 그래서 얘는 제일 꼴찌인 것 같고요. 그중에. 그래서 효과가 생경 이래도 효과는 좋으니까 엔 나인티파이브 마스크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마스크가 있는데요. 일반 마스크는 미세 입자의 세균 여과율이 낮아 의료용 마스크는 방제 마스크보다 효과가 낮다. 그래서 얘는, 얘도 결국에는 음, 어, 그 작은 거예요. 효과가. 이렇게 보시면 효과가 방진 마스크보다 효과가 낮대요. 그래서 얘도 낮기 때문에 어, 대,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왜냐면 요즘에 이탈리아, 일본, 미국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음, don't 마스크 이거 사지 마세요. 이거 두 개. 면 마스크 어차피 사봤자 막 필요가 없어요. 저도 혹시 몰라 <laughs> 사놨는데 이거 알기 전에 사놨었거든요. 그게 필요가 없었는데. 의료용 외과 마스크. 보시면 일반적으로는 약 오 큐의 이상의 미세 입자를 차단할 수 있으나 여과는 동일하지 않다. 외부 방수층은 비말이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고 중간층은 여과 기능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의료용 외과 마스크. 그래도 일반 마스크보단 얘가 더 낫네요. 그래도 저는 이게 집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요. 음, 저는 어차피 제일 효과가 좋은 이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몰랐는데 오늘 이거 알게 되니까 이거 집에 있으니까 쓰고 다녀야겠다. 저도 오늘부터 쓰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어, 여기 종류를 알았으니까 다음 볼게요. 여기 진짜 궁금한 거 나왔다. 사십육 마스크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단할 수 있을까? 이거 진짜 많이 나왔어요. 잘 안 보여도 이해해 주십시오. 이해해 주세요. 어차피 제가 읽어주, 읽으니까 마스크를 착용하면 바이러스 차단이 가능하다. 마스크가 바이러스 전염을 막아주는 개, 매개체 역할을 함으로써 바이러스와의 직접적인 접촉을 피할 수 있다. 와, 다행이다. <laughs> 마스크로 바이러스 차단이 가능하대요, 여러분. 와, 진짜 다행입니다. 다행. <laughs> 다행입니다. 여기 보시면 마스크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일까? 여러분, 이거 마스크 사용하는 기준이 있어요. 이거는 이 책 직접 사서 보세요. <laughs> 공부하시는 분들은 사서 보시고요. 굳이 뭐 필요 없다 하시면은 안 사셔도 돼요. 저는 그냥 이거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홍보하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소개해드린 거예요. 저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진짜 안경 쓴 사람들은 진짜 공부해요. 저도 안경 쓰거든요. 근데 안경, 이게 마스크 착용하면 안경 속으로 이 습기가 차거든요. 그래서 진짜 불편한데 여기 나왔네. 마스크 착용 시 안경에 습기가 차지 않게 하는 방법. 와, 여기 보시면 마스크를 착용하고 그다음에 누르고, 아, 이거를 안경을 좀 더 위로 올리는 건가 봐요. 위로 올리구나. 음, 위로 올리면 될 것 같다네요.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 안경 쓰시는 분들은 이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보시면 노약자의 마스크 착용법 받고 손 씻기와 호흡기 감염을 예방할 수 있을까? 와, 이거 나왔다. 여러분 보시면 손 씻기가 호흡기 감염을 예방할 수 있을까? 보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손 접촉은 물, 음식 전염, 혈액, 혈액 제제 전염, 공기 비말 전염, 소화기 전염, 직간접 접촉 전염과 같이 전염 경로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손 씻기는 설사와 호흡기 감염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꼽힌다. 그러네. 여러분 손 씻기 저도 좀 자주 해야겠어요. 귀찮아서 별로 안 하는데. 진짜 자주 해야겠습니다. <laughs> 올바른 손 씻기 이거 나와 있죠. 다들 아시는 게 나왔고요. 일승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있네요. 오, 여기 있다. 의료 속 손소독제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을까? 줄일 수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유기용제와 소독제에 민감하기에 칠십오 퍼센트 에탄올, 에테르, 클로로포름, 포름알데히드, 염소 소독제, 과산화아세트산과 자외선으로 제거할 수 있다. 와우! 대박! 줄일 수 있습니다. 손소독제도 줄일 수 있다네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몇 가지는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개인적으로 좀 알아보고 싶은 것 위주로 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어, 다음번에는 이 책으로 궁금하신 코로나 바이러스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도 이거 그냥 서점에서 산 거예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